혹시 이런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어느 날 갑자기 모르는 돈이 내 통장에 입금된 겁니다. 처음에는 깜짝 놀라지만 곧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냥 돌려주면 되겠지. 별일 아니겠지. 하지만 이 순간 잘못된 선택을 하면 큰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내가 보이스피싱 범죄자로 오해를 받고 모든 은행 계좌가 정지되는 상황까지도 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계좌에 의문의 입금이 생겼을 때 어떤 위험이 있는지, 그리고 실제 사례를 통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평범한 직장인 김 씨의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어느 날 20만 원이 입금되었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누구한테 받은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겠지 하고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은행에서 걸려온 전화 한 통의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그 돈이 보이스피싱 사건과 연관된 자금이라는 신고가 접수된 겁니다. 김 씨의 계좌는 즉시 정지됐고 급여도 카드 납부도 모두 막히는 불편을 겪어야 했습니다. 아무 행동을 하지 않은 것이 오히려 자신을 의심받게 만든 결정적 이유였던 겁니다. 두 번째 사례는 자영업을 하는 박 씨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작은 금액이 입금되었고 박 씨는 이것이 거래처에서 잘못 보낸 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본인 계좌에서 바로 출금을 해서 돌려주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 행동이 문제였습니다. 입금액을 본인 마음대로 인출한 순간 보이스피싱 공범으로 의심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박 씨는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고 자신의 억울함을 입증하기 위해 오랜 시간 스트레스를 겪어야 했습니다. 본인은 선의로 행동했지만 법적으로는 위험한 행동을 했던 셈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주부 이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 씨는 비슷한 일을 겪자 당황하지 않고 은행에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은행의 금융사고 전담부서와 연결을 요청했고 중개 절차를 통해 돈을 돌려주겠다고 접수했습니다. 비록 시간이 일주일 가까이 걸렸지만 계좌 정지나 법적 문제 없이 사건은 원만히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씨가 올바른 절차를 밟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분명합니다. 모르는 돈이 내 계좌에 들어왔을 때는 절대 손 대면 안 되고 은행을 통해서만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입금된 돈은 절대 출금하지 마시고 해당 계좌를 일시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음으로는 즉시 은행에 전화를 걸어 금융사고 접수팀이나 보이스피싱 관련 부서와 연결을 요청해야 합니다. 이때 꼭 말해야 할 것은 모르는 사람이 돈을 입금했으니 중개 절차를 통해 돌려주고 싶다는 의사입니다. 은행이 중간에서 조정해주지 않으면 나와 입금자 사이에 직접 연락을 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모든 과정이 끝나고 계좌가 해제되더라도 해당 계좌는 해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한번 문제에 연루된 계좌는 또다시 불편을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방 차원에서는 내 계좌번호를 온라인상에 노출하지 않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반대 상황도 있습니다. 내가 실수로 모르는 사람에게 돈을 잘못 보냈다면 예금보험공사의 착오송금 반환지원 제도를 활용하면 됩니다. 일정 금액까지는 정식 절차를 통해 돌려받을 수 있으니 당황하지 마시고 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계좌에 의문의 입금이 생겼을 때 우리는 흔히 단순한 착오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 실수로 돈을 잘못 보낸 것이고 잠시 기다리면 연락이 오겠지 하는 안일한 태도를 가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금융범죄가 일상화된 오늘날 이런 상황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나를 범죄의 공범으로 몰아갈 수 있는 위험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관점에서 본다면 의문의 입금은 절대로 가볍게 넘어갈 일이 아니며 철저하게 제도와 절차를 따라야만 안전합니다. 오늘은 이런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고 어떤 점을 반드시 주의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의문의 입금은 보이스피싱이나 불법 자금 세탁 과정에서 자주 활용됩니다. 피해자의 돈이 내 계좌를 거쳐간 것처럼 만들면 나는 본의 아니게 범죄의 연결고리로 오해를 받게 됩니다. 설령 단 한 번도 돈을 사용하지 않았다 해도 내 계좌는 정지되고 수사기관의 조사를 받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금융감독원에 접수되는 사례를 보면 단순히 돈을 인출하려고 시도했거나 가만히 둔 것만으로도 불필요한 고생을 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따라서 원칙은 분명합니다. 의문의 돈이 들어오면 절대로 인출하지 말고 계좌 사용을 중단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둘째로 반드시 은행을 통해 공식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입금자에게 직접 연락해서 돌려주면 간단히 끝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입금자가 실제 범죄 연루자일 수 있고 개인정보 유출 위험이 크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은행에는 금융사고 접수팀이나 보이스피싱 전담 부서가 있습니다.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하고 중개 요청을 접수해야 합니다. 은행은 입금자와 출금자를 직접 연결하지 않고 안전하게 돈을 반환하는 절차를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비록 시간이 오래 걸리고 번거롭더라도 반드시 이 절차를 통해야 나중에 법적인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셋째로 계좌 정지 상황을 미리 대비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만약 내 계좌가 정지되면 급여 입금이나 자동 이체가 모두 막히게 됩니다. 생활에 큰 불편을 겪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중요한 결제 수단은 한 은행 계좌에만 의존하지 말고 최소한의 분산이 필요합니다.
또 의문의 입금이 생겼을 때는 해당 계좌의 거래를 멈추고 별도의 안전계좌로 생활비와 고정지출을 관리하는 편이 유리합니다. 이는 단순히 불편을 줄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금융사고가 전체 생활을 흔들지 않도록 하는 안전장치입니다. 넷째로 온라인상에서 계좌번호를 함부로 노출하지 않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중고거래 게시판이나 온라인 커뮤니티에 계좌번호를 쉽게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환경은 보이스피싱 조직이 입금 계좌를 무작위로 선택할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실제로 피해자 계좌에 잘못 송금된 것처럼 꾸며놓고 정작 아무 관련 없는 사람을 연루시키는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계좌번호는 곧 나의 금융신분증과 같기 때문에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상대에게만 알려야 합니다. 다섯째로 내가 실수로 다른 사람 계좌에 돈을 잘못 보냈을 때의 대처도 알아두어야 합니다. 예금보험공사에서는 착오 송금 반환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정 금액 한도 내에서는 법원의 판결 없이도 상대방의 동의만 있으면 안전하게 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황해서 상대방에게 직접 연락하거나 임의로 조치하지 않고 반드시 제도를 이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야 불필요한 분쟁이나 법적 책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계좌에 의문의 돈이 들어오면 절대 손대지 말 것. 은행을 통해 금융사고 접수를 요청하고 중개 절차를 거쳐 반환할 것. 계좌가 정지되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은행과 꾸준히 소통할 것. 계좌번호를 인터넷에 노출하지 말고 사전에 생활계좌를 분리해 둘 것. 마지막으로 내가 송금 실수를 했을 때는 예금보험 공사 제도를 활용할 것. 이 5가지 원칙만 지켜도 금융사고로 인한 피해는 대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 쌓아온 신뢰와 금융기록은 단 한 번의 실수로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계좌에 의문의 입금은 작은 해프닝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뒤에 거대한 범죄 구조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차분하게 원칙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이런 일을 겪어보신 분이 계신가요? 또는 주변에서 의문의 입금을 받았다가 곤란을 겪은 사례를 들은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궁금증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작은 경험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큰 예방책이 될 수 있습니다.